다음은 정관사입니다. 어떻게 보면 정관사는 제일 복잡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정관사란 건 스펙트럼이 너무너무 넓어서 많은 경우 이 native speaker 아이들도 언제 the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는지를 잘 구분을 못합니다. 왜냐면 그냥 감으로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심지어 그 native speaker 아이들도 감으로 하기 때문에 정작 writing 첨삭을 받으면 상당히 많이 틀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광범위하기 때문에 모든 경우의 수를 얘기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딱 다섯 가지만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을 말씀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내신적으로 봤었을 땐 물론 서술형에서 부정관사를 넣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중학교 1학년 때 뗐다라고 가정을 하기 때문에 내신이 시작된 중학교 2학년 내신 시험에서는 그거를 가르쳐주지 않겠죠. 그 기본 개념 이론이 되기 때문에 중에 올라가서 그걸 가르쳐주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냐. 하지만 정관사를 반드시 넣어야 되고 빼야 되는 그런 유형의 서술형 문제는 나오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게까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 정관사가 7, 8가지 종류가 되는데 그걸 다 말씀해 주신 것보다는 그냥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다섯 가지만 딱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예문을 사용해 주세요. 그럼 앞에 나온 명사가 뭐 I bought a car 이게 나온 명사죠? 그러면 또 car이 나오기 때문에 그럼 얘는 the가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앞에 나온 명사는 결론적으로 얘라는 것이고 얘가 또 나오기 때문에 그럼 이때는 정관사를 넣는다. 그럼 여기서 특징은 여기서 지금 뭡니까? 부정관사가 사용됐죠? 부정관사가 사용된 명사가 다시 사용됐을 때 그때는 정관사로 바꿔서 쓴다 라는 개념을 반드시 찝어주시고요. 이 세상에 유일한 것이기 때문에 뭐 sun, 뭐 moon, 뭐 이런 유일한 것들 앞에는 여기 정관사가 들어간다는 거. 악기 이름 앞에 들어간다는 거. 그 전체가 나타날 때, 이 부분은 아이들이 writing 하면서 정말로 많이 틀리는 부분이긴 합니다. The lion이라는 거는 이거는 단수로도 표현이 됩니다. 하지만 이거 같은 시간에 복수로도 표현이 가능한 건데요. 근데 그 단체적인 거를 썼을 때는 the를 넣고 단수를 넣습니다. 그럼 얘는 그 a lion 이라는 표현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이거를 풀어서 쓰면은 lions are strong 이라는 표현으로도 가능합니다. 근데 또 이 얘기를 하면 아이들이 많이 헷갈려 하니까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마시고 전체를 나타낼 때 단수 명사를 사용해서 the를 사용할 수가 있다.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는 단수가 있긴 있기 때문에 be동사는 단수로, 사실 의미 자체로는 이 lion을 대표하는 의미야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침 저녁 시간에 있었을 때, 아침 저녁 시간일 때에는 정관사가 들어간다.